우리 집 노지에서 기르는 덴드로비움 프리즘입니다. 고아가 이렇게 많이 달려서 한번 영상에 올려보고 싶네요. 이 고아가 많이 달려가지고 제가 농장에서 사올 때만 해도 고아가 하나도 없이 그냥 대만 있었어요. 꽃이 다 지고 난 후 대 꽃. 근데 이렇게 한 3개월 됐는데 이렇게 고아가 많이 붙어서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우리 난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이거 하나씩 고아를 따서 주고 싶은데 이거 참 신기하게도 많이도 달렸죠. 고아가. 햇빛 잘 받고 바람 잘 통하는 데도 이렇게 걸어놓고 키우니까 이렇게 덴드로비움 이렇게 잘 크는 것 같아요. 친구들한테도 고아를 하나씩 따서 주고 싶은데 친구들은 이런 거를 잘 기르는 친구가 없어서 그냥 저 혼자 이렇게 보다가 아까워서 이렇게 영상에 한번 올려보려고요. 고아 촉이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이렇게 놓아둬도 내년에 꽃이 필련지 다 놓고 키워도 되는지 잘 키우는 매니아들님을 이거 댓글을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놓아둬도 꽃이 많이 맺힐 수 있나요? 저희 집은 밖에서 이렇게 뜰을 키우고 있어요.